삼손. 영화를 만들 때 삼손 하면 누가 따라붙어요? 들릴라가 따라붙지요. 삼손 옆에 여자가 있습니다. 사사인데 기드온 하면 누가 떠올라요? 기드온 이야기하면 뒤에 따라붙는 게 말이 있지요. 300용사. 예. 근데 삼손 하면 여자가 따라붙어요. 사사인데 좀 특이한 삶을 산 사사입니다. 긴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소개를 참 많이 하고 있는데, 자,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성령이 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성령 체험 해보셨습니까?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우리 저만 멀뚱하니 쳐다보세요. 성령이 함께한다. 성령이 내게 임재하셔서 뭔가 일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성령 나와 함께하면 사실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합니다라고 하는 답이 나오는데, 자, 사사기에 나오는 사사들을 생각하면 성령이 임하면 뭔가 좀 희한한 일들을 좀 할 것 같은데 삼손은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나가서 군대를 조직하고 싸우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래서 승리하는 것이 사사기에 나오는 소위 영웅들의 이야기인데, 삼손은 읽으면 뒤에 나오는 이야기도 오늘도 똑같고요, 뒤에도 똑같아요. 삼손이 하나님의 영을 받으면 누군가를 죽여요. 삼손이 하나님의 영을 받으면 여자가 이상하게 보이기 시작해요. 성령이 임했는데 눈이 휙 돌아가서 여자를 보고는 야, 저 여자 좋다 그래요. 성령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지나가던 사자를 염소 새끼 찢듯 찢어 죽여버립니다. 성령이 임하면 삼손에게 나타났던 일이에요. 참 희한한 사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14장에서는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려고 안달이 난 사람이에요. 이 여자 이름 혹시 아십니까? 이게 들릴라 아닙니다. 예, 또 다른 여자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삼손은 참 여성 편력이 심한 사람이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옆에 여자가 참 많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삼손이 내가 누군가라는 사실에 관심이 있었을까요? 힘자랑하고 사자 죽이고 자기 묶었던 거 끊어버리고 성문을 들쳤고 막 힘을 내서 그렇게 걸어가고, 그 마지막에 그 블레셋 신전 앞에서 기둥을 무너뜨려 가지고 다 죽여버리고, 이 힘자랑하는 삼손만 우리가 기억하기 쉽습니다. 가난해서 살면서 대체 뭐하고 산 사람이냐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이 임했으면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치자 하다못해 그 가장 겁쟁이였던 기드온처럼 그렇게 행했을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뭔가 좀 앞장서서 깃발을 들고 선무에서 나를 따라와라 해야 되는데, 삼손은 사사는 사사인데 동화 속에 나오는 헤라클레스 같은 이야기만 있지 다른 이야기가 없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이 사람을 여기다 써놨거든요. 그것도 한 페이지가 아니고 여러 장에 걸쳐서. 그래서 삼손을 볼 때는 삼손에게 주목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뭘 하고 계시는가 찾아보십시오. 하나님의 삼손과 분명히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생각이 어디에 머물까? 하나님의 영이 임한 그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나? 그렇게 한번 보십시오. 삼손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절대로 가나안 문화에 동화된 사람이 아니에요. 여성 편력이 심한 사람도 결코 아닙니다. 나실인이면서 시체를 만지고, 나실인이면서 포도원에 들어가서 휘젓고 다니고, 참 희한한 나실인이지만 굉장히 생각이 많았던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삼손이에요. 자, 삼손이 딤나로 내려갔다. 14장 1절에 그렇게 시작합니다. 딤나는 단지파가 분배받았던 땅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지도를 보면, 이 시대의 정황을 보면 블레셋이 이 딤나 지역을 점령함으로 말미암아서 단지파는 산속으로 화전민으로 쫓겨나 버렸어요. 그래서 이 딤나 지역은 이미 블레셋 사람의 땅이 되어 있었습니다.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 한 여자를 보았다. 단지파의 땅이 아니에요. 땅을 이미 빼앗겼습니다. 떠돌이 생활을 시작한 단지파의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거기 내려가서 블레셋 여자를 바라보고는 나 이 사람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 여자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하고 졸라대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그의 부모가 이렇게 말하지요. 내 형제들의 딸이나 내 백성 중에 여자가 없어서 하필이면 이방 여자냐, 하필이면 블레셋 사람이냐 라고 꾸짖습니다. 그랬더니 4절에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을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의 이야기를 읽을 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각에다가 밑줄을 좀 그어놓으세요. 성벽 떼어낸 것, 혹은 나귀 툭 빼가지고 몇 명 죽인 것, 여우 꼬리 몇 개에다 불 붙여가지고 그 밭을 태워버린 것. 우리 성경 퀴즈 때 하면 꼭 그런 것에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이 거기 관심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관심은 뭐예요? 삼손이 블레셋 여자와 결혼해서 틈을 타가지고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 하나님의 계획에 삼손이 감동도 있었어요. 너무 억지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13장 25절 볼까요? 13장 마지막 절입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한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해서 삼손을 움직였더니 삼손이 어디로 갔어요? 딤나로 내려갔어요. 블레셋 사람이 점령한 땅으로 내려갔어요. 가서 여자를 봤어요. 여자를 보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여자 결혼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마음속의 계획은 뭐예요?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이 일을 빌미로 블레셋 사람을 칠 계획을 심중에 주신 거예요. 그럼 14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결혼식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하는 계획이 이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작전 계획 속에서 14장을 보자고요. 그냥 여성 편력이 심했던 사람이 수수께끼 됐다가 실패해가지고 친 것이 아니라, 자, 그런 전략이 있었다면 실제로 전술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는가, 실제 세부적인 작전 계획이 어떻게 짜지는가, 그걸 한번 따라가 보자고요. 자, 부모가 이제 야단을 치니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그 여자 참 좋아합니다. 그 여자가 좋아서 결혼하려고 하니까 그 여자를 내게 좀 데려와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합니다. 영어의 러브와 like의 차이가 뭔가요? 사랑한다는 것과 좋아한다는 것이 차이가 있나요? 예, 있지요. 여기 사랑한다고 했어요? 좋아한다고 했어요? 예, 우리말 성경 번역 참 잘 해놨어요. 내가 그 여자를 사랑하오니 하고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좋아하오니. 그럼 억지냐? 아니에요. 히브리어에서 용모가 아름다워서 내가 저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히브리어로 저 사람이 톱하기 때문에, 아름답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결혼하고 싶어요. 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라고 써있냐면 내가 저 여자를 야사르하기 때문에, 야사르는 뭐냐면 내가 저 여자를 선택하는 것이 합당해 보입니다. 딱 안성맞춤입니다. 뭐에? 어떤 것에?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넣어주신 이 일을 빌미로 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자 하는 그 계획에 저 여자가 딱 합당한 미끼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여자가 사랑스럽고 용모가 아름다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기 야사르는 어떤 용도에 타당한 거예요. 물건이 여기에 딱 타당하다. 볼트를 조이는데 십자 드라이버가 좋을지 일자 드라이버가 좋을지 뭐가 타당하다라고 하는 뜻의 야사르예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이 야사르라고 하는 이 말은요, 사사기에 자주 나오는 말이에요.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제 생각에 옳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보기에 딱 맞다. 여러분, 여자를 만날 때 부부가 앉아 계신 분들 있는데 그 옆에 분들 만날 때 이성적으로 합당해서 만나셨나요? 뭔가 확 쉬워서 만났지요? 이성적으로 따지면 안 맞아요, 조건이. 그런데 뭔가 쉬웠어요. 뭔가 비전이 보이기도 하고 첫눈에 반하기도 하고 그런 게 있어요. 합당한 건 아니에요, 사람 선택하는 것이. 물론 따지는 것도 있지만 집안을 따지기도 하고 경제적으로 따지기도 뭐 따지는 것도 있지만 그게 답은 아니거든요. 근데 삼손은 지금 이 여자를 고르면서 이성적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여인을 사랑하는 남자와 여자의 감정이 아니라 이성적인 생각으로 들어갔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일에 합당한 이유가 있어요. 한 번 더 이야기하지만 삼손은 바람둥이거나 철부지가 아니라 사람의 계획에 붙들려 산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 군대를 동원해서 가서 쳐부수지 않고 삼손이 이런 이해하기 힘든 일을 하느냐? 보세요. 기드온이 나가서 적을 치려고 할 때 끝까지 같이 동행했던 사람이 몇 명이에요? 몇 명이 동행했지요? 기드온 몇 명이에요? 300명이지요. 이스라엘 전체 인구가 몇 명인데요? 이스라엘 전체 군대 숫자가 몇 명인데요? 하나님이 늘 이스라엘의 군대 숫자를 이 사사시대까지요 60만을 유지시켜놔요. 60만이 동원되지 않고 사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하도 안 믿겨가지고 몇 번씩이나 확인하고 확인하고 내가 사사 맞아요? 라고 확인 작업을 몇 번이나 했잖아요. 양털 사건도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사사가 됐는데 갑시다 하고 나갔더니 겁먹어서 또 상황 파악 못해서 다 떨어져 나가고 몇 명 남았어요? 300명이요. 도저히 60만이 움직여야 되는 전쟁에 300명만 움직였다고요. 대한민국 군대 60만이 움직여서 북한하고 싸워야 되는데 전쟁 났습니다, 이제 싸웁시다 라고 했더니 기껏 나온 군대가 300명 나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딱 맞네요. 우리나라 군대가 60만이니까. 근데 300명만 나왔어요. 일개 중대병력이에요.
말이 되는 전쟁이에요? 이게 사사시대라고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사사들이 기치를 높이 들고 갑시다 라고 이야기해도 따라 나오는 사람은 300명밖에 안 되던 세상. 다 제 생각이 좋아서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만 행동하는 것이지, 저 사람이 성령 받아서 저 사람이 막 위대한 영으로 떠올라서 아, 내가 저 사람 따라가면 전쟁 이길 것 같아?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다 제 판단이에요. 저딴 걸 세워놓고는 다 그렇게 판단한다고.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하나님은 삼손과 60만이 아니라 삼손 혼자 싸우게 놔두신 거예요. 그 사람에게 지혜를 주고 그 사람과 함께 하는 것이 맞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외로운 전쟁하는 거지요. 외로운데 하나님은 항상 함께 계세요. 여호와의 영이 임하고 나서 딤나로 내려갑니다. 영웅담이 나올 때마다 읽어보십시오. 삼손의 영웅담이 나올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해요. 그냥 힘쓴 거 아니에요. 머리카락이 길어서 된 거 아니에요. 머리가 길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머리가 길어서 나중에 힘이 더 세게 나와가지고 성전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거기도 앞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말이 항상 따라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눈이 휙 뒤집히고 환상을 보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분명한 인사이트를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인도하심을 받는 것, 그것이 삼손의 모습이에요. 오늘 우리의 모습도 똑같아요. 성령이 임하면 희한한 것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에 나를 맞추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 체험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성령 체험하면 방언이 터지고, 성령 체험하면 부황부황한 일을 하고, 성령 체험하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눈이 띄어서 바라보고, 물론 그런 일도 있어요. 나 그 일의 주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내가 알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걸 도와주시는 거예요. 자, 삼손이 이제 그 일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딤나로 내려가다가 길에서 뭘 만났습니까? 사자를 만났어요. 사자를 염소 새끼 찢듯이 찢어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다시 내려가다 보니까 사자의 죽음이 궁금한 거예요. 예전에 내가 지나가다가 사자를 한 마리 죽였는데 어떻게 되었을까? 사자의 몸에 뭐가 있었어요? 벌떼와 꿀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죽은 사자의 몸에서 꿀을 떠다가 부모에게도 먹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실인이건 아니건 간에 시체 만지는 것은 부정한 거예요. 근데 그 시체 속에 있는 꿀을 따다가 부모를 드렸어요. 자, 다른 뜻이 있어서 가는 거지요.
길을 가다가 하나님의 영이 딱 임했는데 무릎 꿇고 기도한 게 아니라 찬송한 게 아니라 삼손은 뭐 했어요? 사자 죽였어요. 왜 죽였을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찬양을 하고 방언을 하고 노래를 하고 그러면 뭔가 좀 격이 맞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성령이 임하면 엉뚱한 일 해요. 이방 땅으로 가지 않나? 거기 가서 여자에게 반하지 않나? 이번에 사자를 죽이지 않나? 그 계획을 한번 천천히 따라가 보십시다. 사자가 으르렁거리면서 덤빕니다. 소리를 지릅니다. 젊은 사자라고 되어 있어요. 막 혈기왕성한 사자가 와서 삼손에게 덤벼드는 거예요. 삼손이 보고는 어떻게 죽였어요? 염소새끼 죽이듯 죽였어요. 그때 삼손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까요? 하나님 어떤 마음을 넣어주시려고 사자를 보게 하셨고 사자를 찢어 죽이게 하셨을 거예요. 걱정 마. 내 앞에 앞으로 사자 같은 것들이 더 많이 덤빌 거야. 그런데 해봐. 염소 새끼 찢듯 찢어버릴 수 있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마자 나타난 사건이거든요. 이 사건은 단지 거기 수수께끼를 만들어내기 위한 사건이 아니고 하나님이 삼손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내가 너에게 힘 주어서 젊은 사자가 덤벼도 이길 수 있게 해줄 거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을 보게 해주신 사건이라고요. 그냥 힘쓰는 사건이 아니고요. 두려워하지 말라고요. 비록 포도원에 들어갔었고 시체를 가까이 한 실수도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그의 실수를 통해서도 나실인임에도 불구하고 포도원에 들어가고 시체를 만지는 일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사건이에요. 사실은 딤나에서 깨달았으면 이 여자의 사건에서 내가 여자 좀 조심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으면 뒤에 일이 안 나왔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사자를 찢어 죽이고 나서 그래 어느 자리 가든지 하나님이 힘 주셔서 더 큰 일도 할 수 있을 거야. 누구도 나한테 덤비지 못해. 왜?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이 일을 한 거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어. 그럼 앞에 가서 기도하는 사람으로 그의 모습이 좀 바뀌었다면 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아무튼 하나님은 이 실수하고 있는 삼손도 사용하고 계세요. 자, 삼손이 이 자리를 지나서 블레셋 여인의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신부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있습니다. 이 잔치는 어떤 잔치냐 하면 결혼식 후에 일어나는 잔치인데 중동 지역에 나오는 혼인 가운데요, 차디카 혼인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차디카라고 하는 말인데요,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현지처를 두는 거예요. 내 진짜 부인은 따로 있고요, 이 사람은 현지처예요.
현지처라고요. 사랑하는 여자가 아니에요. 성경에 이 여자, 14장에 나오는 이 여자를 이야기할 때 단 한 번도 처녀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그 처녀와 혼례를 올렸다라는 식의 말을 쓰지 않아요. 그냥 여자예요. 아마도 이혼을 했던지 혹은 사별을 했던지 그런 여자일 거예요. 그런데 하객이 몇 명이 왔어요? 30명이 왔어요. 이혼하거나 사별해서 재혼하려고 하는 그 여자 집에 30명이 몰려왔어요. 이 여자는 블레셋 딤나 지역 안에 그래도 재력도 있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더라. 삼손이 차디카 혼을 하기 위해서 여자를 하나 골랐는데 거기에 딱 맞는 사람이 하나 나타났어요. 가난하고 비빌거리는 사람이 아니라 돈도 있고 재력도 있고 사람도 모아가지고 이렇게 좀 그 지역을 흔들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뭔 일을 하려고 했을까? 이제 뭐 하려고 이 여자를 골랐을까? 이유가 있어요. 수수께끼를 냈잖아요. 수수께끼 낸 다음에 벌칙을 하나, 아니, 내기를 하지요. 어떤 내기를 합니까? 맞추면 내가 주고 못 맞추면 너희들 베옷과 겉옷 30벌 내놔라. 게임치고는 좀 유치하지요. 게임치고는 유치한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남자 30명이 여자 결혼식에, 그것도 그러니까 일반적인 여자가 아니라고 그랬죠. 앞에 차디카 혼인하는 그 여자 집에 와서 그래도 그 잔치에 참여해서 여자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돈이 있든지 뭐가 있든지 좀 영향력이 있는 여자예요. 그래서 그 집에 와서 하객으로 참석을 했어요. 그래서 잔치에 같이 흥을 돋궈주고 이렇게 놀아주고 있는데 게임이 생겼습니다. 수수께끼가 생겼어요. 그런데 못 맞췄다고요. 삼손이 기억은 그거예요. 이 사람들이 못 맞춰야 되는 거예요. 못 맞추면 어떻게 해요? 옷 벗어. 옷 벗으라고. 양복 벗고, 그 런닝 벗고, 팬티 벗고 다 벗으라고. 근데 남자들이 그 자기 가족도 아니고 지금 뭔가 그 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왔던 남자들일 거예요. 근데 거기서 옷 벗으라고 옷 벗겠어요? 30명이나 되는 남자가 한 남자가, 그것도 자기네들이 지배하고 있는 땅에 청년 하나가 야, 수수께끼 못 맞추니까 내 앞에서 옷 다 벗어, 벌거벗어. 한번 벗겠어요? 다 벗을 사람들만 있나 봐요. 아마 안 벗을 거예요. 그럼 삼손이 뭐라고 해요? 이 남자들이 말이야, 나만 이런 중천금인데 아까 얘기해놓고 왜 안 벗니? 그럼 머릿속에 생각나는 게 있지. 아까 내가 사자를 어떻게 죽였어요? 하나님 그렇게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니들이 실수한 거야. 분명히 내게 놓고 니들이 실수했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도 이건 정당한 거야. 타당한 거야. 그리고 그 사람들을 죽일 빌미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런데 일이 틀어지지요. 왜? 이 아내를 협박하고 그래서 가가지고 꼬드겨서 꼬드겨서 답을 알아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내가 옷을 줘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옷을 어디선가 30명분을 가져와야 돼요. 베옷과 속옷까지 세트로 옷을 맞춰와야 돼요. 이제는 삼손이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게 생겼지요. 자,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또 임합니다. 19절에 가니까 그 상황에 하나님의 영이 임해요. 그냥 삼손이 혼자 힘을 쓴 게 아니고, 자, 베옷을 구해야 되는 그 상황, 묘해진 반전이 일어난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임합니다. 갑자기 임해요. 의도했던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에서 조금 틀어졌는데 하나님이 이 일 속에서도 삼손을 지키기를 원하신 거여서 갑자기 임했어요. 그래서 어디로 내려갑니까? 아스글론으로 가요. 블레셋의 심장부로 들어갑니다. 그럼 거기서 30명을 죽이고 옷을 뺏어다 갖다 줘버려요. 자기네들은 옷을 받긴 받았는데 사건이 어디서 일어납니까? 블레셋의 변방지역인 딤나가 아니고 하필이면 중심부인 아스글론에서 삼손 한 사람에서 30명이 죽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럼 블레셋은 어떨까요? 갑자기 단지파에 이스라엘 유대인 청년 하나 뛰어들어와가지고 30명을 죽여서 옷을 홀라당 벗겨가지고요, 시신 39 거기다 늘어놓고 옷을 가져갔어요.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게릴라전이야? 그리고 반대 결과가 어디 갔어? 이 옷이 어디로 가버렸어요? 딤나에 갔지요. 딤나에 뭐 때문에 간 거예요? 뭐 차디카 결혼하다가 수수께끼 하다가 이만저만 해서 뭐 그렇고 그런 일이 생겨서 했대. 여러분, 이 괴상망측한 이야기, 그 이야기가 블레셋 전역에 퍼질까요? 안 퍼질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아는 사람들이 생겨날까요? 그게 하나님의 목표라는 거예요. 좀 알려주는 거예요. 블레셋에다가 알려주는데 그냥 힘 많이 쓰고 갑자기 뭐 들어올리고 사자새끼 찢어 죽이는 남자가 아니라 뭔가 블레셋에 저항하고 있는 특이한 사람이 하나 나타났다. 그것도 우리가 쫓아내버린 그 땅, 단지파를 쫓아내고 그 땅을 점령했는데 거기 살고 있던 화전민의 아들 중에 하나가 우리 땅 아스글론까지 들어와가지고 거기 30명을 도륙하고 옷을 뺏어갔어. 근데 그 옷이 딤나 그 땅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의 청년들에게로 갔어.
근데 그때마다 삼손이 누군가에게 이끌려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럼 블레셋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더 주목하고 더 긴장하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이후에 벌어지겠지요. 마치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자마자 제일 먼저 뭘 하셨다고요? 공생애 시작하자마자 한 사건이 있잖아요. 유월절에 성전 들어가서 뒤엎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그냥 시골 촌놈 같은 게 올라와가지고 말이야. 갈릴리 촌놈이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의 좌판을 다 엎어버렸잖아요. 그리고 살짝 사라져버려요. 그리고 3년 뒤에 다시 나타나가지고 또 엎어버려요. 그때 엎었던 녀석이 또 나타났어요. 그 공생애 마지막이에요. 예수님의 생애가 성전 청결 사건을 양쪽으로 괄호 처리하듯이 똑같은 거예요. 아스글론에서 일어난 이 14장의 이야기는 블레셋을 향한 선전포고예요. 그냥 힘자랑이 아니고 이제 블레셋 사람들은 저 녀석을 어떻게 할 거라고 하는, 마치 유대인들이 예수를 어떻게 하면 죽일까, 우리의 판을 깨버리고 우리의 수익이 나는 그 난전을 회파해버린 저 나사렛 예수를 어떻게 하면 죽일까라고 고민하고 있었던 3년처럼 삼손이 아스글론에 들어가서 이 일을 펼친 이후에 어찌할 거라고 하는 그 블레셋 사람들의 계략과 하나님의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을 어떻게 심판할까라고 하는 두 계획이 부딪히기 시작하는 것이 15장이에요. 그 이야기는 다음 주에 계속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삼손의 힘자랑이 아니에요. 여성 편력 이야기가 아니에요. 삼손과 들릴라가 아니에요. 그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영화 제목이에요. 근데 그 영화 제목에 우리가 빠지지 말자고요. 세상에 돈벌이 하는 그 영화 제목에 빠져서 삼손 하면 들릴라가 생각나는 그거 빼버리고요. 삼손 뒤에 정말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자 했던 하나님, 블레셋에 어떤 일을 하고 싶으셔서 삼손을 쓰셨을까? 거기에 주목하시라고요. 삼손의 이름보다는 여호와의 영, 여호와가 나타날 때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왜 하시는가, 그것만 줄로 이어서 보아도 삼손을 사사로 쓰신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내가 어떤 일 해야 될지를, 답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에 나를 맞추는 거예요. 사사시대에 다 제 소견에 옳은 대로 제 앞가림하기 바쁘지만 한 사람이면 돼요. 하나님의 영에 취해서 하나님의 생각에 자신을 맞추고 살아갔던 삼손처럼 오늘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의 삶이, 여기 함께하는 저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맞추어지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삼손 이야기는 슈퍼맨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삼손 이야기는 머리카락 이야기도 아닙니다. 머리숱 없어도 하나님 일하세요. 머리숱 많아 일하시는 분 아닙니다. 히어로의 이야기 아닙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보지 못하면 우리 엉뚱한 이야기 보는 거예요. 동화책 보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 바랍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서 항상 행하였습니다. 자기 힘자랑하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마다 그 일을 했습니다. 그러하기에 이해되지 않으면 무조건 거기다 물음표 써놓고 질문하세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삼손이 왜 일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기에 삼손이 이렇게 행동했습니까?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동일하게 그 혼란한 사사시대에 하나님이 한 사람에게 주목하고 하나님의 영을 그 사람에게 집어넣어주고 삼손을 통해서 일하셨던 것처럼 이 혼란한 대한민국 안에도 우리의 땅 안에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그분에게만 생각을 맞추고 그분에게 마음을 맞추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부가 왜 이래? 사람들이 왜 이래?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야? 그게 정상이거든요. 죄인들이 사는 땅의 정상적인 모습이에요. 그들 탓하거나 비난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의 영에 집중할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내 눈과 마음을 맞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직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도 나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이 계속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소리 듣기에 바쁘고 사람들 소리에 듣기에 바쁜 나의 귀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 그게 내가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기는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실수투성이의 삼손 같지만 삼손은 늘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만 일이 일어났어요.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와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 안에서 행하는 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